자, 이 전기 충격기가 있으면은 상대 top하고 좀 더 친밀한 대화가 가능해집니다. 미친 듀! 미친 듀! 나미, 미미, 나미, 미미! 오케이. 내가 원하는 거야. 자, 라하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라하칸입니다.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챔피언은 top 직공나미고요. 이 직공나미를 제가 영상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즌 6, 7, 8에서는 이제 탑나미가 됐지만은 이젠 더 이상 못해요. 왜냐? 양심 없는 챔피언들이 많아지고 룬도 바뀌고 해서 이제 탑나미가 설 자리가 없습니다. 다이아 랭크에서 못 써요. 예전에 제가 다이아 랭크에서 탑나미에서 잭스 상대로도 이겼었죠. 이제는 불가능해. 그래서 이제 노멀로 여러분들이 눈길을 돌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잡을 준비합시다. 목, 딱, 대. 그리고 3타 맞춰주고요. 목, 딱. 저거는 킬각 못 내요. 점멸 써서. 지금 피가 유리하죠? 유리한 상태에서 재미를 봐야 됩니다. 이거. 오케이, 대포 잘 먹었고 이거 Q만 맞추면 무조건 딱. 자, 한 대, 목, 여기서 딱. 뭐야, 이거 아니야? 이거 맞네. 상대 리신하고 이제 타이밍이 비슷비슷했는데? 이거 미니언 데려오면 이득 아니야 이거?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힐해주고 한 대 때려주고 목 딱 대.
적을
자, 미니언 파워 미쳤죠? 자, 술래잡기 다시 한 번 더 비눗방울 됐지?
처치했습니다.
자, 이제 이득을 챙겼죠? 딜교는 이제 이렇게 얘가 들어오네? 맞추고 뒤로 빠진 다음에 한 대, 두 대, 세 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, 좀 아프긴 한데 할만한 것 같아. 자, 이제 나미로 레오나를 혼내줘야겠죠? 1, 2. 자, 3타로 속박 걸고 W 맞춰주고 때려주면은 정글러가 갱 홍하기 쉽죠?
학살
그죠? 말도 안 되는 말을 하시는 것 같아요. 덩크 뗐지. 저만 쓸 필요가 없죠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렇게 미니언이 많은데 왜 때리고 그래? 나 복수 잘하는 남자야. 자, 나미 같은 경우는 기본공이 좀 낮거든요. 기본공이 낮은데 이 static을 이용하면요, 라인 푸시랑 노양심이라는 거를 같이 챙길 수가 있어요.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. 자, 한 대. 피가 쭉 사라지죠?
오케이, 69 머니 게이드. 자, 묻혀보겠습니다. 자, 한 대, 두 대, 그리고 덩크 맞춰주고, 세 대, 힐 해주고요. 저 맞으면 그냥 잡겠죠? 촤! 촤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화려한 혀놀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이 전기 충격기가 있으면은 상대 top하고 좀 더 친밀한 대화가 가능해집니다. 필수품이지, 필수품. 오, mid 가자, mid 가자. 야, 일로와, 일로와. 여기. 아, 여기 아니야? 그냥 잡았네요? 때리자. 별거 아니네. 내가 더 세네.
전장의
저 잡았을 것 같고. 이쪽으로 가야겠다, 이쪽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쓰레쉬 한번 때려보자고. 오케이, 느려졌고. 자, 남은 거는 덩크. 아, 덩크 아니야? 한 대. Nice shot. 이게 바로 집중 공격이죠. 나미도 많이 강하게 만들어지는 마법의 룬 세팅. 뭐야? 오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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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호. 여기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69 어시. 강 가면 이길 것 같아. 그냥 가면. 그냥 가! 가! 가자 그냥. 그냥 가자 그냥. 덩크! 오려고?
처치했습니다.
이걸 왜 와? Q만 맞추면 그냥. 오! 나도 한 입만. 잡았다.
적을
<laughs> 좀 센데 나? 한 대만요. 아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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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유미랑 이제 나미를 합쳐서 미미로 갑시다. 어디선가 요령 비룡 부금이 들려오지 않아 이거? 자, 모두가 먹을 수 있는 top 보약 top 나미. 유미랑 합쳐서 미미. 게임은 지금부터죠? 어이구, 여기 물렸는데? 궁궁궁. 가자 가자. Let's go let's go let's go.
이것은 수류탄이요!
어우, 대륙 간탄도 미사일. 그런 거 안 맞아. 탈진 걸지 마, 탈진. 왜 탈진 걸고 그래?
전설의 적을 처치했습니다.
때리자. 아, 못 가. 까비. 좋아, 지금 구인수 이제 환영 타격 나오거든요. 환영 타격. 물관하고 마법 관통력 때문에 static도 추가 데미지 들어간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. 이제 말파랑 상남자 싸움을 해보자 한번. 나미도 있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미미. 자, 준비하시고. 자, 때려봅니다. 목딱대. 아, 나도 아픈데? 힐이 좀 필요해. 자, 붙어보자, 붙어보자. 말파, 말파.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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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해봐야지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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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잘 잡았어. 무빙 좋아. 살아있어 지금. 자, 물방울 맞추고 됐지.
더블 킬.
오케이 오케이. 한 대 더. 목 딱대. 오케이. 응? 내 킬 아니네 이거? 어? 느낌 좋은데 이거? 자, Q. 야, 기본은 없어 임마. 적당히 하세요, 적당히. 영화 한번 찍어볼까 한번? 영화? 쓰레쉬 위치만 좀 잘 봐야겠는데? 여기다. 장난해 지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무빙 쩌는 거 몰라? 목 딱대! 목 딱대! 덩슈! 목 딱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힐 좀 주세요 유미님. 자, 징크스 내가 맡을게. 기다려봐.
포탑을 파괴.
내가 죽인다. 징크스 목 딱대! 목 딱대! 아우! 그래도 인피까지 넣을 수 있으니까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볼 수 있네. 마지막에 영 하나 찍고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아. 형, 잡고 싶어. 와줄 수 있어? 한 대만 때리면 된다. 한 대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한 대야. 자, 목딱대, 목딱대 일로와. 목딱대. 아유, 속박은 안 좋아. 자, 리신하고 갈까 한번? 리신? 날 지키기만 하면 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지키기만. 자, 징크스 때리면 어떻게 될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애부터 먼저 때리자. 여기 오나? 에이씨, 좀 와봐. 기다리고 있잖아. 잡았나? 해치웠나? 아직인가? 아직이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유미 어딨어? 유미? 유미? 미미? 오케이, 미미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미, 미, 미. 미친 딜! 미친 딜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뭐야, 왜 킬을 못 먹어? 나미, 미미, 나미, 미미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내가 원하는 거야. 아이고. 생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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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존! 뭐야, 나 또 청구해준대, 이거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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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뭐야? 졌네?
그래도 역시 이길 수밖에 없었어. 딜량 1등이잖아. 그치? 자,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싶은 거는 그냥 탑나미 버립시다. 자, 안 하고 싶어 이제. 예전 시즌 6 그것처럼 이제 안 돼. 너무 힘들어요. 솔직하게 말해드릴게요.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만둡시다. 오케이? 하지만 이렇게 경고를 하더라도 원하시는 사람들이 있을 거야. 직공 들고 이렇게 들고 기민함과 존버 결집을 들고 공속, 공격, 방어 찍고 죽이면 돼요. 오케이? 이길 때만 유튜브는 라간TV 외치세요. 이길 때만. 질 때는 안 돼. 이긴다고 하더라도 상대팀이 이기고 이런 거 아니야. 본인 팀이 이겨야 돼. 오케이? 그리고 본인이 잘해야 돼. 절대 지켜야 되는 규칙. 끝!